으,
으,
아, 넘친다, 넘친다, 넘친다.
오늘 요리가 제일 간단하지 않을까?
그럴려나?
그냥 넣어가지고 그냥 끓여버리면 될 것 같기도 하고.
그럴 수도 있겠다.
음. 자, 오늘 또 밀키트 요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오늘의 요리는 소불고기 낙지전골.
네, 아마도 이제 뽀글뽀글 끓여가지고 이제 국물도 있을 것 같고 그런데 어제 우리 또 한잔 하지 않았습니까?
네.
아. 자, 지금 이제 D 키트, 고추장 같은 느낌인데, 이제 B 키트.
야채 두부, 고기인가?
음.
이거는 아이스팩.
요건 역시 이제 조리법을 좀 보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응. 재워둬야 되나 보네.
음.
그치?
이것도 그냥 넣고 그냥 뽀글뽀글 끓이는 건 아니네. 어.
그러게.
자, 여기 나은이가 좋아하는 또 두부도 있네요. 음, 음, 고기네.
응. 고기. 이거는 빼서 놓고. 아야. 그러니까 그것도 준 것 같아.
그리고 또 이렇게 좀 구성별로 키트로 잘 구분도 시켜놨고, 이게 사람들이 일일이 수작업으로 이걸 포장을 할 것 같은데, 그치?
응. 응. 응.
자, 어제 또, 어, 과음까지는 아니어도 술을 한잔 했기 때문에 또 전골 요리 괜찮죠, 아침에. 참기름도 있어.
응.
어.
비키트. 여기 완전 두부도 딱 잘라가지고, 그지?
음, 음.
대단하다. 낙지. 낙지가 들어있나 본데, 여기.
음.
음. 배추가 있어서 시원하겠다. 알배기. 고추.
매울래나? 난이 먹을 수 있을래나? 낙지.
오, 이제 바로 넣으면 되는 건가? 씻어야 되나? 바로 넣겠지. 물도 들어있는데.
응, 그냥, 그냥 넣으면 되는 거 아닌가?
응.
이거 그냥 하게끔 해가지고 넣어놓는 거잖아.
그렇지. 그런 것 같아.
으,
으, 우후.
낙지.
음.
여기 안에 아이스팩 하나씩 다 들어있어요.
음.
이렇게 조그만 것도 다 들어있고, 고기류 있을 때는 다 아이스팩이 들어, 따로 들어가 있어.
아. 음. 그러게.
이거는 그거 다시 낼 수가 없으니까 액기스로 딱 있구나.
음. 음.
아침에 푸짐하겠는데, 오빠?
손 씻었지?
응. 안 씻었으면 뭐 좀 짭조름하게 먹는 거지 뭐.
<laughs>
셋, 다섯. 이것도 양념장도 같이 넣어주면 되나 봐.
음.
이거 다 넣, 그냥 오빠 말대로 순서가 필요가 뭐가 있어. 그냥 고기 조금 쟀다가 이렇게 다 넣고, 어, 다 넣고 그냥 끓여주면 되는 거야.
어. 어. 다 때려 넣으면 되는 거야. 어.
이게, 이거는 그 솔직히 순서라는 게 별로 필요가 없는 것 같아.
어.
끓이면 되니까.
어.
밥 이제 데워와야 되겠다. 밥 데워올게.
음.
아, 넘친다, 넘친다, 넘친다. 넘친다.
국물 좀 많, 많나?
고기를 다 하나씩 하나씩 다 재가지고 양념을 하게끔 그래가지고 하네.
음.
이런 거 어차피 끓이는 거지.
음.
똑같은데.
음.
향기는 어떻습니까?
음, 괜찮은데?
괜찮아?
음, 맛있는 냄새가 나.
음,
얘는 좀 잘라줘야 되지 않을까? 나, 나중에 자르면 되나?
그거는 더 익히고, 어.
음, 괜찮은데?
괜찮아?
음.
음,
저기 당면 같은 거 추가해서 먹으면 좋겠네.
음.
어, 추가로 이게 당면 구매하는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.
아, 옵션으로?
응, 옵션으로.
음, 음. 자, 그럼 이쪽으로 옮기자. 조심.
조심, 조심. 그늘이야. 됐어, 됐어. 됐어.
음, 국물 맛 괜찮은데? 선주야, 날이 춥다는데 안으로 들어갈까?
응. 아니, 이 밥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.
음.
자, 자, 자.
안으로 들어가. 자, 먹자.
먹읍시다. 자, 밥 먹어, 나나.
맛있어, 나는.
어, 맛있는데?
맛있어, 진짜.
이거 낙지 좀 자를까?
음. 아니, 아침 일찍 일어나서 피곤한 거 아니야? 좀, 좀 피곤해 보이는데? 자, 오늘의 밀키트 소불고기 낙지전골. 어, 맛있습니다.
다 괜찮은 것 같아.
음, 맛있지.